아니 봐요, 이거 계속 한다니까요. 피아노 존나 친 미친놈이 돌리고 있으면. 씨발 설마. 좆됐다 이거. 와 씨발 설마. 으.
엄.
아 씨발. 아니 뭘 존나게 돌아다녀 좀. 아니 동선을 좀 한 곳에 쓰지 씨발. 이걸 왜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리나. 아니 내가 앉아있는 거 씨발 뻔하게 알면서 저 씨발 제인 로메로 개, 개.
야, 신린도 카톡아 넓게.
설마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좀 쳐나대지 말라고 좀 미친놈아. 저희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저 많이 안 했어요 저희. 우리 공군이잖아 공군. 공군 얼마 안 했어요. 아 좀 하긴, 하긴, 하긴 했나. 근데 재밌었어요 되게. 자기 증명이라서 돌리고 갈게요. 사백 킬로미터를 했다고요? 존나 많이 했네. 우리 어느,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. 근데 행군이 저는 맨 처음에 설렜음. 행군의 그 뭐야 님들아, 그 가방에 막 존나 집어넣어야 되잖아요. 저 그냥 안 넣고 했어요 그냥. 예, 존나 가볍게. 그래서 나름 재밌었어요 저는. 막 검사한다고 막 지랄하더만 검사도 안 함. 어우 쉣. 미안합니다. 그러지 마세요. 절 죽일 건가요? 오케이. 절 죽이지 마세요. 저 죽이시면 진짜 비매너입니다. 잠깐만요. 오케이. 뭐 누, 누가 해준 것 같은데 이거? 아닌가? 계속 들어오네 이거. 우와 쉣. 일로 가자 그냥. 아 탐지 감사합니다 미스터 이응이. 아 근데 너무 많이 왔나? 무리한 것 같은데 이거? 환자 있나요 이거? 없지 이거. 조졌다 이거. 씨발 님들아 이거 어떡하나 이거. 내가 써야 되나 이거? 아 씨. 잠깐만. 그렇게 되면 창틀 아님? 바보인가? 으아 씨발 개무서워요 님들아. 살려주세요. 으. 이거 뭐죠 이거? 바퀴전인가요? 여기 하면 정글짐 하나 더 있을 텐데요. 지금. 아유 모르겠다 님들. 갈 데가 없다 이거. 나 죽었다 이거. 아 여기서는 판자 쓰는 거 개에반데?
갔다. 와, 나이스. 이거 잘, 잘 꼬았다 이거. 와, 역시 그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씨발 백길 따라 삼만리. 오케이. 어, 어, 존나 무서워. 안 들어갔나? 어, 들어갔다. 아! 안돼요. 아, 제발. 으, 씨발. 존나 무섭다 이거. 존나 무서워. 으. 제발 그만해 미스터 고스트페이스. 으, 제발. 내린 척하면서 안 내리고. 으아! 죽었다 이거 씨발. 으. 안돼. <laughs> 씨발. 으아! 이거 일부러 안 썼어요. 왜냐면 어차피 여기 와도 갈 데 없거든요. 반부줄에서 끝났다 이거. 아, 참. 아, 야메떼. 아, 미션 기억했었는데 이거. 아, 여기서 살았으면 이거. 어, 반부줄이었어요. 여기 막혔었잖아. <laughs> 아니 진짜. 아, 뭐야 저거. 아, 양아치 짓을 하네. 야, 이 새끼 뭐 한다 이거. 야, 새끼 뭐 감지한다 이거. 으. 어, 안돼! 설마! 씨발, 저기 있다! 어. 안돼, 저 칼찌 아닌 거 이 사람 아, 아는 거 알 텐데. 어. 어쩔 수 없다 근데 여기서 나올 수가 없네. 이제 밑으로 내려갑시다 이거. 야, 한번 봐주라 진짜. 아, 맵이 진짜 안 좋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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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왜? 아, 아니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아, 나 진짜 잘못 없음 진짜. 헤헤헤헤헤 헤이! 설마. 아니 씨, 계속 시간 없는 사람이 살려. 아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여기 맵 좋네. 근데 나갈 데 있음? 참, 출구 여기 안 뜬 것 같은데? 그죠 이거. 지금! 우에! 저기 있다 출구. 아, 개, 개빠르네 발전. 여기는 뭐 없죠 이거. 아, 이리로 가면 개, 개도답인데. 일단 어쩔 수 없다. 근데 가야 된다. 이건 너무 멀다 이거. 그냥 가자. 한번 씨발 걸리면 죽어야지 뭐.
그냥 가자. 걸리면 죽어야지 뭐. 으, 걸리면 안돼. 나이스. 슬픈 거북이 한 마리. 슬픈 거북이 한 마리. 슬픈 거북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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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으, 으, 슬픈 거북이, 슬픈 거북이 한 마리. 으, 커버하기 쉬운 데로 가. 야매때. 나이스. 오, 야매때, 야매때, 야매때. 아, 쉣. 누군데? <laughs> 그래, 반갑다. 야, 남자가 이런 거는 좀, 야, 왜 이렇게 이런, 이런 거 왜 붙였어, 이런 거. 바오가 이런 걸 왜 하는 거야, 이게 대체. 이거, 야, 이거 하지 마.